안녕하세요. 구월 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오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지 뮬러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신뢰한다면 인생 여행의 끝은 영광이요 천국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가장 고귀한 유산, 약속의 기업을 이을 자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눈만큼 영적인 눈도 중요합니다. 요셉의 두 아들을 입양한 야곱은 이후 약속의 땅에서 기업을 분배할 때 자기의 아들들과 요셉의 아들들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자격 시비 논쟁을 예견해 미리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내 것이라고 확언합니다. 기지를 발휘해 갈등과 다툼의 요소를 미리 제거하였습니다. 세월 앞에 육신의 눈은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신앙생활에 연륜이 쌓일수록 통찰력 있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야곱은 인생의 마지막에 삶을 돌아봅니다. 사십육 장, 사십칠 장을 통해 상실과 회복 이후에 이제는 마지막을 준비할 때입니다. 야곱은 짧게 삶을 회상한 후에 시선을 미래로 향합니다. 그는 자신이 젊었을 때부터 추구했던 축복을 자녀들을 향해 베풉니다. 임종 직전에 눈이 어두운 상태에서 축복을 하려는 야곱은 이삭의 모습과 너무도 유사하지만 그의 행위는 불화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이삭의 축복을 쟁취하려던 야곱의 행위가 불화를 만들었다면 야곱의 축복은 더 이상 불화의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굴곡진 인생을 살았지만 자녀들에게는 화평을 선물합니다. 우리는 후손들에게 화평과 축복을 남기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요셉은 자녀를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합니다. 고대로부터 자녀 출산은 하나님의 축복과 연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에서를, 리브가는 야곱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야곱도 라헬의 자녀들을 특별히 사랑하였습니다. 이런 조상의 편애는 성경에서 갈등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이 주신 자녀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자녀에 대한 인식, 그리고 나와 타인에 대한 인식에서도 중요합니다. 나의 자녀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자녀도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며 미성년뿐만 아니라 성년도 하나님이 주신 생명입니다. 이러한 인식이 있을 때 타인을 존중하며 배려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생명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죽음은 무지의 세계입니다. 죽음에 대한 무지는 두려움을 일으키고 이 두려움은 모든 것을 삼키는 블랙홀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희망도 죽음 앞에서 무기력해질까요? 그러나 야곱은 죽음 앞에서 의연합니다. 야곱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의연할 수 있었던 것은 죽음의 의미를 알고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우리는 고령화 시대에 성경이 가르치는 죽음을 교육해야 합니다. 창세기에서는 생명 탄생과 죽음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애굽의 왕 앞에서 자신의 삶을 나그네의 삶, 험악한 삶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마지막에서는 하나님께 복받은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복을 요셉의 아들들에게 유산으로 전해줍니다. 일 절로 칠 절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마지막을 예감하며 두 아들과 함께 고센으로 갑니다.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간 것은 당시 관례대로 임종 전에 할아버지의 마지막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요셉은 애굽 총리의 권한과 능력으로 자녀들에게 물질과 지위를 물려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야곱의 믿음을 더 귀하게 여겼기에 아들들이 마지막 순간을 놓치지 않고 축복을 받도록 데리고 갑니다. 요셉은 영적 가치의 중요성과 그 원리를 알고 있었기에 그대로 실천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도 믿음의 유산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며 자녀들에게 전수해야 합니다. 요셉이 왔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육신이 쇠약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힘겹게 몸을 일으켜 침상에 앉습니다. 특별히 힘을 내어라는 표현에서 영적 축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야곱의 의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에 누워있을 때는 야곱이었지만 힘을 내어 일어나 앉자 민족을 대표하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비록 그는 지금 육신적으로 쇠하였지만 영적으로는 강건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세월이 흐를수록 몸이 쇠하고 연약해지겠지만 야곱처럼 영혼은 날마다 강건해지고 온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하나님이 과거 가나안 땅 루스에 나타나셔서 자신에게 복을 약속하신 일을 들려줍니다.
야곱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많은 후손을 얻게 하실 것이며 가나안 땅을 영원한 후손들의 소유가 되게 하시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야곱은 특별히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함으로 반드시 약속을 이루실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와 맺은 약속을 지키기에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며 야곱처럼 복의 여정을 걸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양아들로 삼고자 합니다. 이로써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각각 하나의 지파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어떤 특정 혈육으로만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의 피가 섞인 요셉의 아들들도 이스라엘의 당당한 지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팔 절로 십일 절은 하나님의 지혜를 갖습니다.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앞으로 나오게 하여 입맞추고 포옹하며 축복합니다. 과거 눈이 어두웠던 이삭은 야곱에게 속아 장자의 복을 빌어주었지만 야곱은 눈이 어두웠음에도 하나님의 축복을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비록 육신의 눈은 어두워져 갔지만 자신으로 인해 벌어졌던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으려 영적 눈을 명확하게 뜨고 있었습니다. 과거의 과오들이 다음 세대에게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야곱은 오랜 세월 끝에 하나님께 받은 복을 깨닫고 그 복을 요셉에게 유산으로 전해줍니다. 우리 역시 야곱처럼 하나님의 복을 온전히 깨닫고 삶에서 누림으로 훗날 인생의 끝자락에서 자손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유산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성경 무료 보급 활동을 하는 국제기도원협회는 광산촌에 살던 어느 소녀와 아버지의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신약 성경을 선물로 받아 재미있게 읽던 소녀에게 아버지는 성경에는 거짓말과 판타지만 있을 뿐이니 다시는 읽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몰래 계속 성경을 읽던 소녀는 그만 아버지에게 성경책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날 아버지가 출근한 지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그가 일하던 광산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구조요원들이 매몰된 광부들을 오 일 만에 발견했을 때 그들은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그런데 수습 당시 소녀의 아버지는 손에 신약 성경을 쥐고 있었습니다. 구조요원이 책의 첫 페이지를 넘기자 거칠게 쓴 메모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이 성경을 계속 읽어라. 성경은 진리이고 옳은 말씀이다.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구나. 성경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소녀의 아버지를 비롯한 광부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서명한 것이 적혀 있었습니다. 소녀의 아버지는 땅속 깊이 갇혀 있을 때 아마 이렇게 고백했을 것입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지만 나는 지금 모든 걸 다 가졌습니다. 나는 이 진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을 채울 때 우리는 모두 최고의 노래를 부르며 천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복음의 위력은 현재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세계를 분명하게 가르쳐주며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을 가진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영적 가치를 깨닫고 누리는 삶을 살아갈 때 가장 고귀한 유산인 약속을 기업으로 잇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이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최고의 유산은 무엇입니까? 야곱이나 요셉은 어떻게 하면 애굽의 총리직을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최고의 권력을 누리면서도 그들은 오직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품고 있었습니다. 지금 자신들이 누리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은혜로부터 온 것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물려주어야 할 유산은 오직 하나님께 대한 바른 신앙임을 명심합시다. 가장 고귀한 유산, 그 약속을 잇는 소망의 가족들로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날을 돌아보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를 헤아려 봅니다. 지금은 고통과 한숨이 있는 현실일지라도 언젠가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해석하게 될 것을 믿음으로 기대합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날마다 찬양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